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야. 아유, 무더워라. 그,
오 년 전에 결혼 우리 집에서 예물인 신랑 네가 다이아 그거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줬다면서, 그지?
음. 그때 오 년 전에 캐드로 왕관 모양 잡아서 목걸이 해준 사람이지.
응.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응,
왜냐면 이제 순금을 하고 싶대.
응, 응,
본인은 이십 돈, 와이프는 다섯 돈.
응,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야. 요 장식 부분, 십팔 케이 장식 부분.
응,
여기에 이제 특별한 거를 새기고 싶은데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거는 요 <laughs> 귀엽지.
응,
어, 이게 고양이 발바닥이야.
응,
근데 자기가 키우던 고양이가 있는데 그 고양이가 얼마 전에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
응,
그거를 이제 와이프랑 이런 발바닥 모양을 여기다가 이제 새겨 넣고 싶은 거야.
응,
얘 정 안 되면은 레이저로 가기는 하면 되는데, 이왕이면 또 내가 또 캐드로 해서 목걸이 제작해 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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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그래서 또 그걸 해서 이제 캐드를 그려서 디자인 컨펌을 받고 요 장식만을 따로 새로 만들어서 자기 거만의 커스텀을 해서 만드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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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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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야. 예.
음, 아, 그거 맞다.
음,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
응, 응, 아,
요거를 또 내가 잘 한번 제작을 해서 멋지게 한번 그림 한번 만들어 볼게.
음. 그렇지. 잘해주면은 잘해보시오.
네. 예, 멋지게 한번 또 만들어 볼게.
알았어? 자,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시오.
음, 예.
알았어?